이 시간에는 요한복음 3장 13절 말씀에 인자에 대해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인자에 대한 똑바른 개념을 정리하고 인자가 무엇인지 정확한 개념으로 신앙생활을 영위해 가는 축복을 나누는 시간을 갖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인자라고 번역이 된 히브리 원전에는 벤 아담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벤 아담이라고 하는 말은 아담은 사람이란 얘기요, 벤이란 얘기는 바로 아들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문으로 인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스도 예수가 어떻게 사람의 아들이 됩니까? 이건 어마어마한 착각이요 오해일 수밖에 없습니다. 인자는 하늘 안에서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하늘 안에 계시던 분이 하늘에서 오셔서 인자가, 다시 말하면 베나담, 사람이 완성된 존재가 베나담입니다. 사람이 완성된 베나담이 된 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가는 자가 없느니라. 베나담이라고 하는 사람이 완성된 자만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러한 실존을 가지고 사람의 아들인 인자라고 해놓으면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인자라고 왜곡된 번역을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이 베나담이 어떠한 존재인가를 알려고 하는 분도 없고, 이 말씀을 놓고 정말로 처절한 고민 속에 빠져들어가는 사람도 없다는 사실 앞에 우리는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현실을 정말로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완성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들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아들의 어원이라고 하는 말은, 벤의 어원이란 말은 바나란 말이에요. 바나란 말은 세우다, 짓다 그런 말입니다. 마음 땅 넷다섯 여째 시기 안에, 마음 땅 안에는 어두운 무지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빛으로 이 마음 땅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어두운 무지를 깨뜨리고 죽여서 소멸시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나게 만드는 겁니다. 일평생 삶을 통하여 죽이고 살고 죽고 살고, 이게 복음의 사역입니다.
이 사역을 해나감으로 말미암아 마음 땅의 어두운 무늬는 소멸되고 생명으로 산 자가 되었을 때 바로 사람이 여섯째 시기가 끝나 완성된 상태를 바로 뭐라고 하느냐? 베나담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는 말씀이 육신의 몸을 입고 마음 땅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 여섯 걸음을 걸으시고 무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무지를 소멸시키기 위하여 고난을 통하여 죽고 그리고 생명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완성된 베나담이 이루어지신 거예요. 인간이 가야 할 길을 주님이 십자가 여섯 걸음을 걸어가심으로 말미암아 다 완성하신 첫 번째 열매 베나담이 된 것이고 그리고 인자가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와 똑같이 십자가 여섯 걸음을 걸으시고 그리고 죽고 산 자가 되었을 때 믿음의 여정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는 다 똑같은 베나담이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는 첫 번째 열매요. 그리스도 예수와 똑같은 길을 걸어가 죽고 산 자 베나담이 되어 사람이 완성된 자는 두 번째 베나담, 세 번째 베나담, 네 번째 베나담, 연속선상에서 베나담이 이루어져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베나담이 이루어진 자만이 하늘들로 올라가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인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완성된 존재가 베나담이에요. 그리스도 예수도 하나님의 형상이 완성된 첫 번째 열매가 되는 것이에요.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예수의 첫째 여섯째 시기 안에서 죽고 산 자가 되었을 때 베나담이라고 하는 존재가 완성돼요. 그리스도 예수와 똑같은 하나님의 형상이 이루어진 열매 맺은 존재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베나담의 역사가 이루어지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서 축원을 드립니다.